뭐유? 이보게 좀 꿀을 팔면 큰일이 난다네. 그리유, 그리유.
그래, 그리유? 그런디유?
근데 왜요? 아, 글쎄, 얼마 전에 어떤 양반이 한 손가락이 간질간질 돈
부스럼이 돋았지 뭔가. 서연아, 똑바로 앉아서.
타구를 간질간질 부스럼이
아니, 크게. 엄마 무슨 말인지 몰라.
하루가 지나니
음.
가족들도 간질간질 아들이 지나니
이틀이 지나니
한 하인들도 간질간질
하인들도 사흘.
사흘이 지나니 온 마을 사람들이 모두 간질간질 부스럼방에 걸렸네. 부스럼방이 뭐야?
모르겠어. 뭐가 났나 봐. 아니, 옆에 있는데요?
그리요. 그런데 왜요? 이런 답답한 사람을 만나 지게 무릎 꿀 하지 않았냐?
꿀 때문이라고 하지 않았는가? 관가에게 관가에서
관가에서 관가에서 꿀을 사지도 말다오.
아니, 사지도 팔지도
말라고 팔지도 말라고 방을 불었다는
붙였단 말일세.
이제 똥 나와. 물고기 똥.
응. 해봐.
이게 똥강아지가 한 거야. 총각은 콘들이 코끝이 방을 눈 시큰시큰 돌았어요.
코끝이 시큰시큰
엄마를 조개 싸다 들어야지.